네, 이천이십삼 년 구월 고이 삼십일 번 모의고사 한번 볼게요. 주제 먼저 보면 나는 남들과 달라라는 사람들의 성향을 이용해 마케터들은 그걸 노린 전략대로 움직인다. 됐죠? 볼게. Rebels may think. Rebels may think they are rebels. 어, 반항하는 아마 생각할 거야. That 이하를 그들이 반항한다고 생각할 거야. 어, 그렇지만 clever marketer, 영리한 마케터는요, 영향을 준다. Them, 그들로 하여금 just like the rest of us. 어, 영리한 마케터들은요, 그들에게 영향을 준다는 거야. 남은 우리와 똑같이 마치 우리와 같이 그들에게도 영향을 준대요. 됐죠? Saying everyone is doing it. 모두가 이걸 다 한다고 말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니까 may turn something 다시 turn some people off. 어, 사람들로 사람들이 흥미를 잃게 한대요. From an idea. 어떠한 생각으로부터 흥미를 잃게 한대. 이 생각이 흥미를 잃게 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지. 어, 많은 사람이 그 파란색 셔츠를 다 사. 그러면 사기 싫어진다는 거야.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 셔츠를 사기 때문에. These people will look for alternative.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대안을 찾을 거야. 그리고 컴마 계속적 용법이니까. 그리고 그것은 음, if cleverly planted, 만약 영리하게 계획됐다면 어, can be exactly what marketer and persuader want you to believe. 어, 만약 그게 잘 계획됐다면 어, 그것은 바로 마케터나 설득자가 당신으로 하여금 믿게 원하는 것이다라는 거야. 되죠? 그래서 이게 지금 흥미를 잃게 만드는 게 지금 이 사람들의 목적인 거야. 됐죠? If I want you to consider an idea and know that you strongly reject popular opinion in favor of maintaining your independence and uniqueness. 그러니까 보자. 음, 만약 I want you, 나는 원해 당신에게 to consider, 나 오형식 문장이네요. 어떠한 생각을 고려하기를 너로 하여금 원한다는 거야. 나는. 그리고 나는 어, 너로 하여금 알기를 원해. Strongly reject. 어, 다시 어, 나는 알아요. 당신이 강력하게 반대할 거라는 것을. Popular opinion, 그 유명한 인기 있는 의견을 반대할 거라는 것을 알아. In favor of 어, maintaining, 유지하기 위해서 당신의 독립성 그리고 독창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음, 이 유명한 의견을 반대할 거라는 것을 알아요. 나는. 됐죠? 그래서 이거 if문이니까 안다면 I would present, 나는 보여줄 거야. The majority option first. 나는 다수의 옵션을 먼저 보여줄 거야. 그리고 그것은 you would reject. 어, 그리고 그것은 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그리고 당신은 반대할 거야. 그 옵션을 반대할 거야. 됐죠? In favor of, 지지하기 위해서 my actual preference. 어, 우리가 사실 선호하는 것을 어, 지지하기 위해서 반대할 거라는 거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지금 보면 사 번 문장 볼게요. 그래서 나는 그 customer예요. 지금 you가 한번 이 생각을 해봐라 라는 거야. 그리고 그리고 또 나는 알아. 당신이 어, 이 customer가 반대할 것을 알아. 이 유명한 인기 있는 의견을 반대할 것을 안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보여줄 거야. 먼저 엄청 인기가 많은 의견부터 먼저 보여줄 거야. 그리고 그러면 customer들은요, 이거를 반대할 거야. 왜 반대해? 그래서 my actual preference, 내가 선호하는 것을 지지하기 위해서 반대한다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야? 그래서 나중 되면은 내가 진짜 원하던 거, 지금 먼저 앞서 보여준 내용 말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을 지지하기 위해서 당신은 반대할 거다라는 말이, 그래서 내가 원래 원하던 선택을 고객들이 할 거다라는 거야. We are often trapped. 어, 우리는 자주 걸려들어 when we try to maintain a position of defiance. 어, 우리는 자주 걸려들어 뭐 할 때 we try to maintain, 우리가 유지하려고 할 때 태도를, 반항의 태도를 유지하려고 할 때 자주 걸러든다는 거야. People use this reversal to make us independently choose an option. 사람들은요, 사용해 이 반전을 만들기 위해서 어, 우리로 하여금 독립적이게 choose the option, 이 옵션을 독립적이게 고르게 만들기 위해서 이 반전을 사용한대요.
나 이거 사기 싫어 라는 생각 이용해서 독립적으로 다른 선택하게 만들어. 이게 지금 얘들 마케터들의 목적이에요. 어, 이게 어떤 옵션이냐면 which suit their purpose. 그들의 목적에 딱 맞는 옵션이야. Some brands, 몇몇 브랜드는요, have taken full effort, 최대한 활용하고 있어, of our defiance, 우리의 반항을 활용하고 있대요. Towards the mainstream, 대세를 향하는 어, 반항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세를 거스르는 반항이야. 여기서 잘 봐야 돼. 대세를 거스르는 반, 반항. 한마디로 지금 여기서 나오는 대세가 음, 아까 윗문장에 대세가 지금 popular option인 거야. 알겠죠? 그리고 position, 그리고 자리 잡고 있어. themselves, 그들 스스로 as rebels, 반항아로. 그래서 마케터들이 반항아로서 자리 잡고 있는 거야. 원래 마케터들은 대세를 따라야 되죠. 근데 반대로 대세를 안 따라. 얘들이 반항아 포지션 잡고 있는 거야. 그래서 결론적으로라고 해석하면 돼요. 결론적으로 has created even stronger brand loyalty. 그래서 결론적으로 만들었어. 심지어 더 강력한 브랜드 충성심을 만들었대요. 됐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